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이월금이 포함되어 있는 어, 축구 승무패 토토 사십팔 회차 어, 풀벳 그리고 독식픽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좌측에 있는 게 풀벳이고요. 우측에 있는 게 독식픽입니다. 좌측의 풀벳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기존에 올렸던 최종픽과 어, 독식픽, 어, 배당에서의 확률까지 조합을 해서 어, 만든 종합적인 픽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의 독식픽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독식을 하기 위해서 이변 위주로 어, 정배축구보다는 이변을 조금 더 많이 가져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모장에 적혀져 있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국내 배당과 해외 배당에서의 승무패 확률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풀벳에서 금액을, 어, 구만 육천 원을 했는데 어, 이대로 따라오시는 것보다는 금액을 조금 낮추시는 것도 좋으시고, 어, 또한, 어, 제가 뭐 정배를 가져갔지만 제 생각과 조금 다르다면, 어, 그 이변을 가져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좋아 보이는 것들만 골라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평균적으로 여덟 개에서 한 열 개 정도가 이제 적중이 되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참고를 해서 조금, 어, 이대로 다 따라오시는 것보다는 바꿔 가실 부분은 바꿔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일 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뉴캐슬 대 첼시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에서는 승패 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어, 좀 최종픽이나 이제 초안픽에서 좀 경기력 관련해서 설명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어, 풀벳과 독식픽에서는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존조 셸비, 그리고 게일, 두브라브카 키퍼, 리치, 그리고 프레이저 선수가 부상이고요. 어, 첼시 같은 경우에는 풀리식 그리고 하베르츠가, 어, 하베르츠는, 어, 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티아고 실바도 마찬가지로 좀 불투명한 것으로 보이고요. 첼시는 이 연승을 하고 있고 여섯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배당적으로 승패로 나눠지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 두 팀의 상대 전적에서, 어, 최근 다섯 경기 봤을 때 이 승 삼 패로 좀 무승부가 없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무승부가 없다라는, 어, 개인적인 생각이 좀 있어서 이 경기 만약에 승패 쪽으로 좀 나뉜다면 어, 뉴캐슬의 이런 최근에, 어, 뭐 좋지 않은 경기력이죠. 뭐 크로스나 세트피스에서 지난 시즌과 다르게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그리고 좌우측의 알미론과, 어, 막시맹 선수가, 어, 지난 시즌만큼의 파괴력이 없기 때문에 이 경기는 첼시가 좀 무난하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뉴캐슬의 단통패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경기입니다. 어, 레반테 대 엘체의 경기고요. 어, 레반테 같은 경우에 미라몬 그리고 마르티 선수가 부상이고 삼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요. 여섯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어, 지금 뭐 배당에서의 확률은 승무 쪽으로, 국내와 해외 둘 다 승무 쪽으로 나눠지고 있는데 지금 해외 구매율을 보면 레반테 쪽으로 좀 많이 몰렸습니다. 일단 제 생각도 조금, 어, 레반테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무승부는 이 경기도 좀, 어, 느껴지지 않는 게 지금 레반테가 삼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는데 사 연속 무승부 자체는 조금 힘든, 어, 기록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보다는 좀 승패로 이 경기도 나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폴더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뭐 엘체까지 가는 것도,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레반테가 이번 시즌 그렇게 좋진 않고 순위적으로 봤을 때도 엘체가 더 좋은, 어, 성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엘체도 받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레반테에게 이 말도 안 되는 정배당을 줬다라는 점과 개인적으로 경기력적으로도, 어, 엘체가 의외로 수비적으로 좀 뒷공간이나 측면에 대한 크로스 수비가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는데 레반테는 그래도 캄파냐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어, 한 방을 보유하고 있는 팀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뭐 최종 픽과 동일하게 레반테의 승을 보고 있습니다. 자, 삼 번 경기입니다. 아스톤 빌라 대 브라이튼의 경기고요. 네, 빌라는 이번 시즌 무승부가 없습니다. 홈에서 이 연속, 어, 패배를 하고 있습니다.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 여섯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배당에서의 확률은 승무패가 좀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 배당은 이 점대가 넘어가는 배당인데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굉장히 많이 몰린, 어, 경기입니다. 그래서 어, 좀 지우는 것도 초반 때도 제가 좀 지우는 쪽으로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지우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는데, 빌라가 브라이튼 상대로, 어, 최근에 패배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어쨌든 뭐 두 팀을 봤을 때 브라이튼의 이런 좋지 않은 결정력과, 어, 경기력은 좋은데 이 득점이 터지지, 어, 터지지 않는 그런 아쉬운 부분과 빌라의 지금 와킨스와, 어, 이 바클리 그리고 그릴리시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경기는 좀 빌라가 우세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빌라가 공격에 비해서 수비적으로 좀 역습에 취약하고 압박에 고전하는 모습들은 브라이튼이, 어, 램프티나 이제 코널리 선수를 활용한 역습과, 어, 많은 활동량으로 압박을 해나가는 팀이기 때문에 아스톤 빌라가 고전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고전을 하더라도 이 경기는 브라이튼의 승보다는, 어, 지금 아스톤 빌라가 홈에서 이 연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아스톤 빌라 사이드로 가면 좀 안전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단통으로 가신다면, 어, 무승부보다는 그래도 아스톤 빌라 승이 조금 더 나아 보이고요. 저는 안전하게 승무 투픽으로 최종 픽과 동일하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입니다. 리버풀 대 레스터의 경기고요. 어, 리버풀은 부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놀드, 고메즈, 살라, 반다이크 선수가 부상이고요. 핸더슨은 일단은 복귀할 것 같네요. 그리고 홈에서 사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레스터 같은 경우에 세인지 선수가 부상이고요. 페레이라와 카스타뉴가 복귀 예정이고, 일단 은디디도, 어, 복귀를, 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긴 해요. 자, 일단 레스터는 삼 연속 승리를 하고 있고요. 원정에서 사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무승부가 없고요. 홈에서 좋은 리버풀과, 어, 원정에서 좋은, 어, 레스터 시티의 맞대결입니다. 어, 일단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서 무승부와 패 쪽, 해외 배당에선 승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배당적인 확률도 조금 낮아진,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이 경기는 뭐 승부패가, 어, 다 보이는 좀 어려운 경기인 것 같아요. 배당도 생각보다 리버풀이 좀 너무 낮은 배당을 받아서 제가 최종 픽에서는 구매율도 좀 리버풀 쪽으로 몰렸길래 이 경기 최종 픽에서 승패로 갔었는데, 일단은 레스터가 은디디가 복귀할 확률도 있고, 리버풀은 물론 핸더슨이 복귀를 하긴 하지만 살라가 없을 때 이런 득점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를 봤을 땐 뭐 조타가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어, 결국에는 살라가 있었을 때 잘해줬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살라가 없다면 피르미누, 조타, 마네 선수의 라인으로 나올 텐데, 어, 피르미누는, 어, 뭐 그렇게 좋진 않고, 그리고, 어, 이 마네 선수에게만 득점을 기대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리버풀이 역습에 좀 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어, 조금 더 느껴지고 있어서 페레이라까지 복귀를 하게 되면 전 레스터가 이 경기는 좀 부상자가 많은 리버풀 상대로 해볼만 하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경기에서 폴더를 조금 줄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경기 폴더를 줄여서 단통으로 리버풀의 단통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입니다. 풀럼 대 에버튼의 경기고요. 어, 풀럼은 카마라가 퇴장을 당했고 테테 선수가 복귀 예정입니다. 에버튼은 콜만 선수가 부상이고 히샬리송이 복귀를 합니다. 삼 연패를 하고 있고요. 원정에서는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뭐 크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에버튼 사이드고요. 폴더에, 어, 여유가 있으면 무승부까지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저는 이 경기는 에버튼이 그래도 풀럼 정도는 원정에서 에버튼일지라도 지금의 풀럼에서의 미트로비치 선수의, 어, 좋지 않은 결정력, 포스트 플레이는 좋지만 결정력에 있어서 좀 마무리가 아쉽고, 어, 이런 수비적으로 너무나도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히샬리송까지 복귀를 하게 되면 거의 완전체의 에버튼이어서 저는 에버튼이 이 경기는 무난하게 잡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풀럼의 단통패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맨유 대 웨스트브로미치의 경기고요. 맨유는 루크쇼 그리고 마샬, 린데로프 선수가 부상이고요. 어, 웨스트브로미치는 뭐 코로나로 인해서 좀 선수들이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이 연패를 하고 있고 이번 시즌 승리가 없습니다. 어, 저는 이 경기도 크게 고민하진 않았습니다. 정배로 토, 아, 맨유의 승을 보고 있고요.
뭐 맨유가 뭐 부상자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카바니가 지난 경기에서 어, 데뷔골을 넣었고, 아, 살짝 불안한 게 솔샤르 감독이 연승을 그렇게 길게 해나가진 못하는데 지난 경기 승리를 해가지고 또 웨스트브로미치가 강팀이 아니기 때문에 어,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도 배당도 굉장히 낮고 지금 웨스트브로미치의 수비를 본다면 그래도 맨유가 좀 어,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간 애매하시다면 웨스트브로미치의 승부보다는 이 경기는 좀 무승부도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저는 단통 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경기입니다. 토트넘 대 맨시티의 경기고요. 토트넘은 매트 워티 선수가 부상이고 삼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경기째 패배가 없고요. 어, 맨시티 같은 경우에 아구에로 선수가 복귀 예정이긴 하고요. 아케 선수가 부상입니다. 어, 이 경기도 최종 픽과 동일하게 가져갔습니다. 토트넘의 패를 보고 있고요. 토트넘이 도어티가 없으면 결국에는 오리에 선수가 나올 텐데, 오리에가 나왔을 때, 어, 공격적으로는 그래도 뭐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겠지만 수비적으로 뭐 데브라이너나 이런 뭐 스털링 선수들을 막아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또한 지금 뭐 토트넘이 맨시티의 뒷공간을 노릴 수는 있겠지만 중원에서의 이런 차이가 좀, 어, 토트넘과 비교했었을 때 맨시티가 좀 더 많이 우세한 것 같습니다. 수비적으로도 그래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맨시티여서 저는 이 경기는 어, 일단 뭐 맨시티 사이드로 가면 좀 안전한 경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단통 패를 보고요. 어, 약간 무승부도 조금 느껴지긴 합니다. 뭐 두 팀 데이터를 봤을 때는, 어, 뭐 무승부가 안 보이는 거는 아니어서 보이긴 해서 좀 무승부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어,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맨시티가, 어, 지금의 토트넘과 비교를 했었을 때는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토트넘은 아무래도 좀 지쳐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해서 저는 토트넘의 단통패로 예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경기입니다. 세비야 대 셀타비고의 경기고요. 어, 세비야는 수소, 수소 선수가 부상이고 나바스가 일단 부상자 명단에 올라왔습니다. 아, 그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바스가 지금 세비야에서 차지하는 역할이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세비야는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셀타비고 같은 경우에는 어, 원정에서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 일곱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일단 두 팀의 맞대결을 봤을 때 상대 전적에서 셀타비고가 우세하긴 하지만 세비야가 홈일 때는 어, 뭐 이기거나 비기는 등, 어, 어쨌든 세비야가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생각을 해서 이 경기는 세비야의 그냥 승무로 가면 좀 안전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이 경기에서 만약에 폴더가 여유가 없으시다면, 아, 저는 이 경기는 좀 무승부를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나바스가 없다라는 점과 이 두 팀을 봤을 때 셀타비고에게 좀 유난히 좀 세비야가 약한 모습과 리그에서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줬던 이런 세비야이기 때문에 연승을 할 수도 있겠지만 나바스가 없는 부분은 저는 어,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도 좀 괜찮아 보이고요. 저는 세비야의 승무 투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경기입니다. 아틀레티코 대 이제 바르셀로나의 경기고요. 아틀레티코는 이제 수아레즈가 코로나죠. 토레이라도 그렇고요. 그리고 에레라 선수가 부상입니다. 사 연승을 하고 있고 홈에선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 부스케츠 그리고 안수파티가 부상입니다. 어, 두 팀을 봤을 때 아틀레티코가 홈일 때, 어, 최근에 바르셀로나 상대로 승리가 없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경기력적으로도 저는 이 경기는 좀 바르셀로나 사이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틀레티코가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곤 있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원정인 바르셀로나에게 정배를 줬다라는 점, 그리고 어, 수아레즈가 없는 부분은 개인적으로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펠릭스 그리고 뭐 코레아 선수도 있지만 이 펠릭스와 전방에서의 그 수아레즈의 호흡에 비해서는 어, 조금은 아쉽지 않나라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또 상대가 바르셀로나고 어, 바르셀로나 안수파티가 없는 부분은 아쉽지만 그래도 뭐 뎀벨레나 어, 지금 그 그리즈만 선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즈만이 뭐 경기력은 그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득점을 못할 뿐이지 경기력은 또 굉장히 좋아서 이 경기는 메시와 그리즈만, 이 뎀벨레의 호흡으로 저는 아틀레티코 상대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틀레티코의 단통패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경기입니다. 에이바르 대 헤타페의 경기고요. 어, 에이바르는 호세앙엘, 그리고 레시오 선수가 부상입니다. 두 팀의 맞대결을 봤을 때 헤타페가 최근에 패배를 하고 있지 않고요. 어, 십오 년도 이후에 에이바르가 이제 홈에서 승리를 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경기는 헤타페 사이드로 가면 좀 안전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팀의 스타일이 좀 압박을 해나가는 그런 모습과 라인이 높아서 뒷공간을 좀 내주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스타일적으로 비슷한 상황에서 스쿼드적으로나 전술적으로나 조금 더 좋은 팀은 헤타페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정에서의 헤타페라 약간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 최소한 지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바르의 무패 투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경기입니다. 셰필드 대 웨스트햄의 경기고요. 일단 배당적인 확률에서는 국내에선 좀 비슷한 흐름, 해외 배당에선 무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셰필드는 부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세, 플렉 선수가 부상이고요. 어, 이번 시즌 굉장히 좋지 않죠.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승리가 없고요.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 안토니오 노블 그리고 오그본나 선수가 복귀 예정이긴 합니다.
자, 이 경기에서는 제가 계속 무승부를 보다가 아, 지금 셰필드가 좀, 어, 너무 좀 좋지 않아서 어쨌든 웨스트햄 사이드로 가면 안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폴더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그런, 어, 픽이다 보니까 이 경기에서는 그냥 웨스트햄 사이드로 좀 안전하게 가, 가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셰필드의 무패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경기입니다. 카디스 대 소시에다드의 경기고요. 카디스는 홈에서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노르망이 퇴장이고 이아라멘디가 부상입니다. 일곱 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해외 배당에서 무패를 보고 있고요. 어, 이 경기는 뭐 두 팀을 봤을 때 카디스가 수비적으로 나오더라도 저는 소시에다드가 그것을 뚫어낼 만큼의 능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소시에다드 쪽을 보고 있는데 어, 뭔가 이 경기가 좀 이상한 게 구매율이, 해외 구매율이 지금 소시에다드 쪽이 몰린 게 아니라 오히려 홈팀인 카디스에게 좀 많이 몰렸어요. 일단 그 부분 자체가 좀 이상한 경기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한 소시에다드가 지금 연승이 좀 너무나도 길기 때문에 한 번쯤 끊길 타이밍이 됐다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소시에다드가 만약에 카디스의 수비를 뚫어내지 못한다면 그래도 카시, 카디스가, 어, 역습 한 방은 또 있기 때문에, 어, 카디스가 또, 어, 의외로 이변으로, 이변이 나온다면 저는 무승부보다는 승인 것 같아서 이 경기는 좀 승패 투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입니다. 리즈 대 아스날의 경기고요. 어, 리즈는 필립스 그리고 로드리고 선수가 복귀 예정이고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아스날은 마르티넬리, 엘레니 선수가 부상이고요. 이번 시즌 무승부가 없습니다. 또한 아스날은, 어, 이제 국대에 이제 차출되지 않았던 선수들이 이제 훈련을 하는 과정에서, 어, 다비드 루이즈랑 세바요스랑 싸웠다고 하네요. 뭐 세바요스가 연습하는 과정에서 좀 깊게 태클이 들어가서 루이즈가 어, 코를 때려가지고 코피가 났다고 하는데, 일단 뭐 세바요스는 그거 아니다라고 이렇게 뭐 얘기를 하긴, 하긴 했는데 이런 기사들이 좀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이런 아스날의 분위기가 이것으로 인해서 좀 좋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 두 팀을 봤을 때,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승패로 가면 좀 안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두 팀을 봤을 때 무승부는 조금 없어 보이긴 해요. 어, 그런 상황인데 저는 이 경기 좀, 어, 승패 중에 한 경기를 단통으로 가자면 다른 경기에서 이제 폴더를 썼기 때문에 단통으로 가야 하는 상황에서 단통으로 간다면 저는 조금 더 이변을 봐서 리즈로 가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즈가 지금 연패를 좀 길게 하고 있기도 하고 아스날의 후방 빌드업을 하는 과정에서 압박으로 어, 실수를 유발할 수도 있겠고, 또한 이 아스날의 뒷공간을 저는 좀, 어, 아, 측면 공간을 좀 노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필립스 또한 복귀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좀 이변으로 리즈의 단통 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알라베스 대 발렌시아의 경기고요. 어, 네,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뭐 멘데스가 퇴장 징계고요. 폰스가 부상이고 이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발렌시아 같은 경우는 막시고메즈 그리고 디아카비 선수가 이제, 어, 부상이고요. 어, 원정에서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알라베스가 홈에서, 어, 발렌시아 상대로 잘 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 저는 이 경기는 뭐 초반 때부터 계속 그랬고 좀 이변으로 가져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배당적으로도 국내와 해외 둘 다 승부 쪽으로 좀 가리키고 있고, 어, 이 발렌시아가 막시고메즈가 이 차지하는 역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러한 공백과 어, 분명히 발렌시아가 공격적으로 나올 텐데 알라베스가 역습이 또 굉장히 좋은 팀이어서, 어, 이변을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뭐 최종픽에서도 이 경기를 단통 승으로 갈 정도로 좀 이변을 생각했던 경기였고, 어, 이 풀벳에서는 조금 안전하게 이 경기 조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식픽은 픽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뉴캐슬 대 첼시는 뉴캐슬의 패배. 자, 이 번 경기 레반테 대 엘체는 레반테의 승패로, 어, 좀 독식픽에서는 좀 엘체의 승까지 가져가 봤습니다. 어, 삼 번 아스톤빌라 대 브라이튼의 경기는 사실 뭐 아스톤빌라 사이드로 가면 안전할 것 같은 경기인데 독식픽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그냥 브라이튼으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경기 리버풀 대 레스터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뭐 경기력적으로나 레스터가 이번 시즌 무승부가 없는 모습을 보면 사실 승패로 나눠질 경기인 것 같은데 의외로 이렇게 제가 봤던 경기에서 무승부가 또 나올 때가 있기 때문에 무승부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 풀럼 대 에버튼의 경기는 풀럼의 패로 갔고요. 육 번 맨유 대 웨스트브로미치는 동일하게 맨유의 승으로 갔습니다. 칠 번 토트넘 대 맨시티는 토트넘의 패로, 어, 동일하게 가져갔고요. 팔 번 세비야 대 셀타비고는 단통으로 무승부를 갔습니다. 구 번 아틀레티코 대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어, 무승부까지 좀 받쳐서 아틀레티코의 무패로 좀 안전하게 갔고요. 어, 십 번 에이바르 대 헤타페는, 어, 에이바르의 패로 단통으로 갔습니다. 십일 번 셰필드 대 웨스트햄은 셰필드의 무승부로 가져갔고요. 십이 번 카디스와 소시에다드는 풀백과 동일하게 카디스의 승패로 갔습니다. 십삼 번 리즈 대 아스날은 동일하게 리즈의 승으로 갔고요. 십사 번 알라베스 대 발렌시아는, 어, 최종픽과 동일하게 알라베스의, 어, 승으로 이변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어, 풀백과 독식픽 모두 공유를 마쳤고요. 어, 즐거운 주말과 좋은 결과가 있는 주말 되시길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